자, 이 경우 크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볼을 집어 올린 후 replace를 했냐, replace 하지 않았냐의 경우입니다. 볼을 집어 올리고 replace를 하지 않은 경우 바람에 의해서 움직였을 때는 변경된 위치 그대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볼을 집어 올린 후 replace를 했는데 어드레스 하는 도중에 바람에 의해서 볼이 움직인 경우에는 다시 원위치로 replace 하셔야 됩니다. Replace를 하지 않게 되면 잘못된 장소에서 플레이한 결과로 일반 페널티를 받게 됩니다. 여기서 잠깐 replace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Replace란 볼을 마크하고 집어 올린 후 다시 그 자리에 놓는 동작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단 여기서 replace 돼야 될 볼은 반드시 마크 되어야 됩니다. 마크하는 방법에는 인공적인 볼 마크를 이용하거나 클럽을 땅에 대고 마크할 수 있습니다.